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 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오늘 가져온 차량은요, 아반떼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네, 본 차량은 아, 어, 아반떼 엠디가 아니고요, 아바, 더뉴 아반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반떼, 어, 초창기 때부터 되게 오래됐죠. 시리즈가 쭉 나왔죠. 아반떼 있고, 아반떼 엑스디, 아반떼 에이치디, 엠디 이런 식으로 쭉 되어 있는데, 본 차량은 지금 제가 또 이제 검색을 해봐야겠지만 오 세대, 육 세대 정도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호판 잘 나와 있죠. 육십일 로타리 로에 사구사팔 차량인데요. 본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 차량 이천십오 년 삼월 십일 날 최초 등록한 아반떼, 더뉴 아반떼 차량입니다. 네, 더뉴 아반떼하고 아반떼 엠디하고는요, 모습이 조금 페이스 리프트가 된 상태입니다. 그 라이트도 조금 틀리고요. 부분 부분 조금씩 틀려요. 본 차량 백사십 마력을 자랑하고 있고요. 평균 연비 십사 킬로미터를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천육백 씨씨고요. 오인승 차량, 사기통 차량입니다. 네, 어, 지금 본 차량도 이제 엔진 구동 방식은 당연히 이제 체인 방식이고요. 네, 키로수는 이제 십만 킬로 좀 간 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단 일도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라는 점. 그리고 이제 본 차량은 더뉴 아반떼에서는 좀 낮은 등급이에요. 굉장히 낮은 등급이라 제가 이 차를 가져와서 가죽 시트를 전체 새 거로 다 매립, 전체로 가죽 시트로 박아놨어요. 박아놨고 내비게이션 상단 매립을 해놨습니다. 당연히 후방 카메라는, 어, 같이 들어가는 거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같이 들어가는 거고, 본 차량에 또 열선이 없었어요. 열선 시트까지 작업을 완료를 한 차량입니다. 그만큼 제가 이제 관리를 많이 했기 때문에 또 새 거로 다 또, 어, 장착을 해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좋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총 점검을 다 마치고 주행 테스트까지 다 마친 차량입니다. 네, 본 차량에 대해서 제가 빠짐없이 제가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아반떼, 어, 라이트 보시면은 아반떼 엠디하고 조금 틀린 걸 느끼시나요? 우리 구독자분들? 어, 조금 페이스 리프트가 된 차량이에요. 네, 본 차량 안개등, 공갈 안개등이죠? 네, 모양만 있지 안개등은 되어 있지 않은 공갈 안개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라이트는 굉장히 멋있네요. 멋있고, 어, 전면부, 전면부는 이렇게 참 뭐 예쁘게 생겼어요. 네, 바디는 흰색 바디를 채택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어, 타이어부터 볼게요. 휠 타이어. 네, 타이어는 앞쪽, 운전석 앞 타이어는, 어, 한 트레이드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트레이드가 남아 있고요. 어, 휠은 알루미늄 휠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있습니다. 네, 사이드 미러, 램프까지도 잘 되어 있네요. 본 차량 뭐 튜닝은 없어요. 튜닝은 없다고 보시면, 어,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쭉쭉쭉 볼까요? 네. 그리고 이제 운전석 뒷바퀴 휠 굉장히 지저분하네요. 네, 기스가 여러 군데 찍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타이어, 어, 트레이드가 잔존해 있다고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네요. 네, 살짝 이제 후면부로 가볼게요. 네, 후면부 가면은 이렇게 후방 센서가 네 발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죠. 네, 보고 있습니다. 네, 후면부. 후면부 예쁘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후면부. 트렁크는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네, 조수석 뒤쪽 후면부입니다. 네, 조수석 뒤쪽인데요. 네, 전체적으로 휠이 조금 지저분한 느낌이 있네요. 이거는 이제 조금 지워지는 거고요. 떼고요. 제가 이제 주행 테스트 하다 보니까 좀 묻은 것 같아요. 네, 타이어 트레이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타이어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썬루프는 없고요. 네, 샤크 안테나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쭉쭉쭉 볼까요? 전체적으로, 어, 제가 가져와서 이제 가죽 시트라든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이제 작업을 다 완료를 했는데, 어, 비용이 좀 들었어요. 하지만 차가, 어, 아반떼, 아반떼 같은 경우는 이제 여성분이라든지, 어, 어, 연료가 좀 부담되시는 분이라든지 뭐 그런 분들이 이제 많이 찾는 천육백 씨씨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깨끗하게 만들어 놨고 가격도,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제가 올려놓을 예정인데요. 네, 본 차량 뭐 세세하게 뭐 보여드릴 건 제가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 굉장히 좋아요. 단 일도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라는 점 제가 다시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외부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차량에 탑승을 해 볼까요? 네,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더뉴 아반떼, 어, 어, 계기판 굉장히 멋있죠. 멋있는 느낌이 탈 때마다 이렇게 드는데요. 굉장히 선명도가 좋네요. 네, 왼쪽에는 알피엠 게이지 정상 수치이고요. 어, 지금 엔진을 가동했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보면 조금 더 내려갈 겁니다. 네, 지금 연료 지금, 네, 경고등이 떠는데요. 어, 지금 팔십오 킬로미터를 또 주행을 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네요. 어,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온도 게이지가 있고요. 연료 게이지가 한 칸이에요. 지금 한 칸, 한 칸 연료, 연료 경고등이 떴죠. 그리고 총 킬로수 십만 오천삼백사십칠 킬로미터를 현재 주행 중에 있습니다. 네, 오른쪽에는, 어, 속도 게이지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핸들 리모컨 이렇게 음소거 버튼하고 뭐 볼륨 버튼, 전화 버튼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모드 버튼 되어 있네요. 네, 트립 버튼, 리셋 버튼 이쪽에 되어 있고요. 네, 보시면 에코, 액티브 버튼 되어 있고 화, 어, 화면 밝기 조절 버튼, 그리고 자세 제어 버튼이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창문커 보시면은 전동 미러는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없죠. 전동 미러는 없어요. 어, 미러 각도 조절, 잠금 장치, 어, 창문컷이 이렇게 잘 나열이 되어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는 장착이 되어 있지 않고요. 네, 상단으로 제가 새 거로 지니 맵으로 된 내비게이션을 어, 설치를 했어요. 네, 설치를 했고 깨끗합니다. 후방 카메라를 장착을 해, 어, 한번 볼까요? 네, 후방 카메라 영상 굉장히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경고등도 이제 무슨 물체라든지 있으면 경고등이 뜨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내비게이션은 제가 새 거로 부착을 해 놨다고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네요. 네, 그리고 라디오 백칠 점 칠 메가헤르츠 지금 하는데 소, 소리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이쪽으로 보시면 씨디, 씨디가 들어가고 뭐 라디오, 미디어, 전화 버튼, 뭐 스캔 버튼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은 라디오 주파수 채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움직이는 컷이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하단부 보시면 이제 공조기 시스템인데, 네, 여기는 이제 비상등, 비상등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공조기 시스템 지금 이 단으로 에어컨을 켰어요. 정면으로 켰고, 네, 정면이나 뭐 하부 쪽으로도 나오게 할 수가 있답니다. 네, 본 차량 이렇게 스마트 키는 아니고요. 네, 폴더형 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폴더형 키고 스마트 키는 아닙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공갈 버튼이 두 개가 되어 있죠. 이쪽이 원래 이제 열선 시트가 들어가는, 어, 거기, 네, 열선 시트가 들어가는 버튼인데, 이쪽에 지금 열선 시트를 여기다 제가 만들어 놨어요. 네, 사제로 열선 시트는 좌우 만들어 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십이 볼트 단자, 그리고 억스랑 유에스비 포트가 있고요. 여기 수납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변속기, 변속기 잘 되어 있고 shift lock 버튼, 네, 이중 주차할 때 꼭 필요한 기능이라고 제가 말씀을 항상 드렸죠. 네, 어, 대시보드 뭐 기스조차 없을 정도로 이 정도로 깨끗합니다. 대시보드, 대시보드 굉장히 깨끗한 퀄리티를, 어, 느끼고 있는데요. 네, 어, 지금 조수석 도어 트림인데요. 깨끗하죠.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내비게이션 새거로 제가 후방 카메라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장착을 했고, 가죽 시트를 새 거로 했어요. 가죽 시트 비용이 좀 들었는데 이거는 그냥 사용을 안 한 겁니다. 그냥 제가 새 거를 껴놓은 거예요. 새 거. 새 거를 장착을 했어요. 이것만 꼈냐? 아니죠. 조수석만 낀 게 아니고 운전석, 운전석도 가죽 시트 깨끗한 가죽 시트를 새 거로 장착을 했습니다. 네, 퀄리티 굉장히 좋죠? 어, 퀄리티 좋아요. 네, 뒤쪽 운전석 뒤쪽 문 퀄리티입니다. 네, 깨끗한 현 상태 말씀드릴 수 있고요. 뒤쪽도 가죽 시트 그냥 새 거예요. 새 거. 새 거로 꼈기 때문에 어, 느낌이, 어, 새 거 같은 느낌이 안 드나요? 어, 보시면은 깜짝 놀랄 만큼의, 어, 퀄리티를 끼고 있다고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고, 이쪽은 팔걸이, 팔걸이도 이것도 그냥 다 새 거죠. 새 거로 이렇게 장착을 해 놓은 게 이 차에는 그게 장점입니다. 네, 비용을 좀 들였죠. 비용 들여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네, 참 깨끗하게 잘 만들어 놨죠. 네, 저쪽으로 한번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까요? 네, 트렁크 개방했습니다. 네, 본 차량 단 일도 교환이 없는 제가 완전 무사고라는 점 말씀을 드렸죠. 네, 완전 무사고예요. 네, 계약서상에 제가 다 명시를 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쪽 보시면 이거는 이제, 어, 공기주의, 음, 기계입니다. 공기를 어디에서나 시가잭으로 공기를 할 수가 있다는 점 이렇게 해놨고요. 네, 전혀 이상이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쪽 보시면 실리콘의 배열 보십시오. 그리고 퀄리티 완전 무사고라는 점 제가 자꾸 말씀을 계속 드리네요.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닫을게요. 그리고 조수석 뒷문짝, 조수석 뒷문짝 퀄리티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정말 깨끗하네요. 가죽 시트 상태는 그냥 말할 것도 없는 신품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네, 썬팅도 다 되어 있어요. 루마 썬팅으로 제가 장착을 해놨죠. 네, 차 상태 굉장히 좋고요. 다시 차량에 탑승을, 어, 하겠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네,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요. 후드를 열고, 어, 엔진 소리를 체크하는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드를 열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차량은 단 하나의 일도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라는 점 제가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네요. 네, 지금 경첩 부위를 보여드릴게요. 경첩 부위는 나사의 폴, 네, 전혀 문제가 없어요. 네, 제치라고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네요. 스티커 잘 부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하우스 쪽, 하우스 쪽 지금 스팟 자국 잘 보이시나요? 네, 실리콘의 배열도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풀론 자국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본 차량의 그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네, 굉장히 깨끗하게 뭐 조용히 나고 있는데요. 네, 가솔린 차량입니다. 네, 깨끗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런 분들이 안 계시겠지만 엔진룸은 물로 막 쏘는 게 아닙니다. 네, 걸레로 약품 처리를 해서 세척을 하는 거지, 물로 막 유입해서 이렇게 쏘면은 어, 기계이기 때문에 이상이 생길 수가 있으니 절대 그거는 그렇게 하지 마세요. 물로 하지 마시고 약품 처리를 해서 닦아놓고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쪽도 보여드릴게요. 하우스 실리콘의 배열, 네, 순정의, 네, 이쪽도, 네, 나사의 풀림, 도장의 벗겨짐 자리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네, 어, 깨끗하고요. 제가 두말 할 필요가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고 제가 말씀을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영상을 여기서 마치고 마지막 인사를 드릴게요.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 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